이야기에 집중해주세요. 남자의 친구는 사실 된장찌개가 나올 때마다 항상 같은 이야기를 하는 남자. 그 친구 말이야. 그렇게 먹는 걸 좋아했거든. 특히 이 된장찌개를 좋아했어. 하루는 된장찌개를 한 뚝배기 끓여 밥을 비벼 먹는데 유난히 급체를 자주 했던 친구라 걱정하며 먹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해. 그러다 급체라도 걸리는 날에는 친구를 업고 응급실도 자주 갔었지. 항상 병원을 안 가고 열 손가락이 다 헐 정도로 따기만 하는 답답한 친구였거든. 한 번은 나랑 약속을 하고 나타나질 않는 거야. 그때도 난 또 급체했나 했지. 그리고 남자는 고개를 떨구고 말을 이어가지 못했습니다. 사실 친구와의 약속은 그때가 마지막이었고 그날 친구는 위암 말기 판정을 받고 삶을 정리하고 있었다는 걸. 그리고 친구는 십 년 만기 적금 통장과 생명보험을 남겼고 어머니 틀니할 때 되면 조금만 보태달라는 편지와 함께 삶을 마감했습니다. 그리고 그 친구는 그토록 사랑했던 아내였고 차마 아내라는 말이 나오지 않아 친구라고 이야기하는 남자의 마음을 그립고 그리운 아내와의 추억임을 지인들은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